안녕하십니까, 마피디입니다. 자, 계좌 보시면 장기 계좌 뭐 그대로고요. 자, 테슬라 200 9,300만원, 중기는 2,500만원 아직 매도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계속적으로 장기 투자를 얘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는 3천만원, 테슬라 한 1억 3천만원 정도는 장기 투자 계획입니다. 팔 생각이 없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아래에 있는 좋아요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제가 커다란 힘이 됩니다. 아래에 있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셉세비님, 공치는 투자왕님, 힐링명상님, 소중한 슈퍼챗 감사드립니다. 잠깐 잠깐 커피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슬라 차트보드 보실게요. 자, 테슬라가 지난밤에 4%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하락 장악형 패턴으로 좀 나와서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. 자, 하락 장악형 패턴은 하락 반전의 신호고 저 강한 매도 신호긴 하지만, 근데 이게 웬만큼 그냥 정상적으로 나왔다면은 좋지 않은 시그널인데, 자, 이 사람이 캘리포니아 주지사인 것 같은데 전기차 세액공제를 없애려고 하고 있는데 아니다, 주겠다. 하지만 테슬라는 또 안 준다, 뭐 이런 얘기하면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정책에 대해서 좀 반기를 드는 모습이에요. 전에 계속적으로 캘리포니아주하고 이렇게 사이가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텍사스로 또 이전도 하는 모습도 있었죠. 약간의 좀 갈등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일론 머스크는 미친 짓이다 하면서 좀 격한 반응이 좀 있었고요. 자, 이 사람은 바이든 쪽의 영향 사람인 것 같아요. 자, 이 악재 때문에 테슬라가 좀 하락 장악형 패턴이 좀 뜬 모양이 있고요. 자, 개인적으로는 이거 악재 없었으면은 계속 랠리를 좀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었는데 좀 좋지는 않았습니다. 좀 자세히 볼게요. 자, 현재 지금 요 두 개가 2억 주의 거래량이라 상당한 많은 거래량이 발생되었고, 바로 요 캔들과 바로 요 캔들이에요. 요 캔들의 요 장대 양봉으로 그래도 위로 올려서 긍정적이었는데 다시 한번 장군 멍군으로 더 큰 하락 장악형 음봉이 나와서 현재 상태는 좀 좋지는 않고요. 자, 그렇더라도 여기 지금 매물대가 계속적으로 잡혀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오늘 좀 지지를 해준다면은 지지해주고 요 밑선, 장대 음봉의 밑선을 깨지 않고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버틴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은 그래도 있습니다. 오늘 뭐 갭 하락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상당히 안 좋고요. 추가 하락이고요. 하여튼 장대 음봉의 밑선을 추가로 내려가지 않으면 그래도 좀 버텨볼 만합니다. 현재 좋지 않게 진행되는 것은 인정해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2억 주 거래량 이거를 뚫었는데 다시 밑으로 내려왔다. 그 밑으로 이 박스권을 뚫었는데 다시 박스권을 밑으로 내려왔다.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런 현재 모습입니다. 거기 이 갭까지 메꾸로 내려오면 상당히 좋지 않거든요. 요 갭 메꾸로 내려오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자, 주봉상으로 363 정도가 저항이 있고, 제가 중기 계좌는 383 정도에 매도한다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. 근데 요거 원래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363에는 제가 단기 계좌 매도를 좀 계획했었는데 언급을 제가 안 했던 것 같아요. 363 정도에 매도해야 되는데 360 1 정도에 저는 단기 계좌 어저께 매도를 좀 했고요. 엔비디아와 같이 좀 매도했습니다. 장 전에 제가 매도한 것 같아요. 저는 크게 뭐 더 먹고 그런 거 떠나서 목표된 금액 다가가면은 그냥 매도를 하고 어느 정도 익절합니다. 발 바닥에 사서 머리 위에서 파는 그런 거는 고수들이 하는 거고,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깨 정도에서 팔아도 충분합니다. 중기 계좌도 현재 383 정도까지 온다면 중기 계좌까지 익절 계획이 좀 있고요. 자, 이렇게 제가 어느 정도 매도를 해야지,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다시 한번 쭉 빠졌을 때 제가 또 뭐 이럴 때처럼 213 정도 매수, 뭐 240 정도의 매수, 이런 또 프로젝트 형식으로 저도 분할 매수해서 여러분들 여태까지 매수하지 못한 분들 같이 참여할 수 있거든요. 저는 단기와 중기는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좀 익절을 해야 됩니다. 그래 또 떨어졌을 때 또 좋은 프로젝트 매수로 하면서 여태까지 못 사신 분들 같이 뭐 참여하면서 이렇게 모아갈 수 있겠죠. 장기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 10년간 보유할 거는 매도하지 않습니다. 제가 단기로 테슬라를 좀 매수 매도하는 걸 조금 안 좋게 보시는 분도 계셔서 말씀 좀 드리는 거예요. 자, 월봉 보셔도 363 정도에 좀 마크 떨어졌고 여기 좀 매물대가 좀 있었습니다. 은근히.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였어요. 아직 장대 양봉의 뭐 중간 정도를 아직 뭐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고요, 아직까지. 자, 일목균형표는 뭐 별다른 뭐 시그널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. 나쁘지 않아요, 아직은요. 자, 볼린저 밴드도 올라가는 의욕이 있었는데 다시 내려와서 좋지 않죠. 자, 보조지표는 하락 장각형 패턴이 떴기 때문에 하락 신호가 약간 좀 떴고요. 좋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뭐 다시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쉽게 한 번에 내려오기는 그것도 쉽지 않아요. 흔하지 않습니다. 저는 단기 계좌도 뭐 매도를 했기 때문에 여기 밑선, 여기 밑선 정도, 요 정도에는 내려오면 또 지지가 받거든요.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도 있죠. 여기도 있고 지지저항 자리기도 하고 갭 부분의 맨 윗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까지 온다면 저도 약간 분할 매수 생각이 좀 있습니다. 329 정도, 그 정도는 좀 생각하고 있어요. 내려온다면 분할 매수. 내려오지 않고 그냥 올라간다면 좀 뭐 장기, 중기, 뭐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만 뭐 계속 가져가면 되는 거죠. 뭐 욕심은 없습니다. 그렇게까지 아직 뭐 우울한 느낌은 아닙니다. 단기적 악재 때문에 내려온 느낌, 조금 버텨볼 만하다, 뭐 그 정도는 됩니다. 뭐 위에서 못 팔았다고 뭐 지금 굳이 뭐 큰 비중 매도까지도 좀 그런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는요. 하여튼 테슬라 좀 더 추가 내려간다면 뭐 소량 분할로 소량씩 좀 매수 또 계획이 있습니다. 마지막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엔비디아부터 보실게요. 엔비디아. 자, 엔비디아가 조금 좋지 않았는데 추가적으로 하락했습니다. 추세선을 이탈해서 상당히 좀 좋지는 않은 모습이고요. 전에 고점, 맞고 떨어졌던 고점도 이탈해서 좋지 않고 그 두 번째 저점을 내려간 요 고점 정도에서 현재 좀 지지를 받은 느낌이에요. 136 정도. 그래서 이 136까지도 무너진다면은 이렇게 좋진 않고요. 이렇게 추세가 이탈됐을 때는 좀 보수적 스탠스를 좀 가져갈 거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요 정도에서 좀 약간 반등했을 때 매도를 그냥 해서 뭐 약간의 수익 보고 나왔는데 그 추가로 더 많이 하락했죠. 그냥 뭐 약간의 익절 손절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, 저는요. 자, 그래도 전에 130 부근 정도에서는 여기 지금 많이 지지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 정도. 현재 지금 61선 정도에는 웬만하면 좀 지지를 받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전 또 엔비디아 뭐 소량 매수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자, 엔비디아가 하락한 이유는 뭐 반도체 쪽에서 수출 제한이 조금 이런 우려가 좀 있었는데 그렇다고 반도체 XOXL은 나쁘지 않았는데 오히려 그 고대역폭 메모리 요거에 대한 규제가 조금 이 이후에 될 거라고 4달 정도에는 이런 소식 때문에 특히 엔비디아가 좀 타격을 받은 모습이에요. 특히 엔비디아. 따라서 이런 미 정부의 자꾸 이런 추가 제재 소식 때문에 약간 반도체는 좀 부담스러운 모습도 좀 보이긴 합니다. 자, 엔비디아 주봉상도 꼬리를 달고 좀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이라 좋진 않고요. 자, 러셀 2000 먼저 보시면 러셀 2000이 역사상 신고가를 뚫은 모습입니다. 위로 올라갔어요. 상당히 강하게 가고 있습니다. 현재는 중소형주 장세. 자, S&P 500 스파이도 역사상 신고가를 뚫고서 살짝 내려왔지만 뚫은 상태예요. 더 올라갔습니다. 따라서 장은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다우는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. 자, 반도체 보실게요. 반도체. 자, 반도체는 그래도 점진적으로 올라가고는 있습니다. 5일선 위에 세 번째로 위치됐기 때문에 자, 5일선도 이제 좀 지켜줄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약간의 조정 받더라도 올라갈 것 같은 기대감이 좀 있어요. 저 반도체 지금 XOXL 약간 수익으로 바뀌어서 좀만 하루만 더 올라간다면 뭐 오늘이라도 약간 반등을 2, 3%라도 한다면 좀 분할 매도를 좀 절반이라도 매도 계획이 좀 있고요. 여기 좀 매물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225 정도에는 현재 좀 202선도 위치되고 있죠. 황토 색깔. 따라서 좀 올라간다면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어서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일 때 저는 추가적으로 약간이라도 지금보다 좀 비중을 더 들어갈 예정인데 지금은 조금 조심스러워요. 외바닥으로는 웬만하면 갈 것 같지 않아서 주식이 이렇게 한 번에 쭉쭉쭉 올라가려면 강력한 호재가 있어야 되는데 현재 상태에서 그런 강력한 호재가 들어올 거는 좀 의문스럽고요. 그래서 이 정도 각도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쌍바닥을 찍고 가야 됩니다. 쓰리바닥이나. 자, 반도체 주봉에서 역헤드앤숄더 모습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죠. 장대 음봉의 중간 정도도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그 밑에서 지금 끝나긴 했어요. 따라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그냥 오늘 제가 웬만하면 그냥 장중에서도 절반 정도는 XOXL 좀 매도 계획이 좀 있습니다. 자, 나스닥 QQQ는 다행스럽게도 지지를 좀 받고 그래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 나쁘진 않아요. 역사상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전체적 지수는 그래도 아직 상방으로 진행되는 모습이다. 반도체 쪽에서만 좀 좋진 않고 테슬라의 뭐 갑작스러운 악재 정도 있었다. 그 정도 상태예요. 지난밤은요. 자, QQQ 주봉상 보시면 장대 양봉의 중간선을 그래도 위로 올라와서 뭐 아직 긍정적 신호는 아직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애플도 점진적으로 올라가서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고요. 그래도 다행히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다행이죠. 자, 마이크로소프트는 계속적으로 횡보하고 있고요. 자, 알파벳이 그래도 163 정도는 지지를 좀 해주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저도 어저께 장중에 약간 떨어졌을 때 100만 원만 추가 매수를 했고요. 현재 좀 알파벳은 200만 원만 들어가 있습니다. 2배로. 알파벳 지금 자리에서 뭐 큰 비중 매수까지는 모르겠고요. 뭐 소량 분할 매수는 나쁘지 않은 자리다. 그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. 저는요. 자, 메타도 좀 역시 흘러내리고 있어서 뭐 횡보하고 있고요. 자, TSMC도 193 정도를 저항으로 맞고 추가 내려가서 역시 반도체는 좋지 않다. 뭐 그런 모습입니다. 현재 가장 핫한 종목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. 자, 장대 음봉이 너무 컸고 하락 장악형 모습이 나와서 이렇게 장대 음봉이 컸을 때는 3등분을 해서 3분의 1 정도의 저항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난밤도 그 정도의 저항을 받고 내려온 모습이에요. 좀 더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시장이 좀 공매도에 탁해지됐기 때문에. 자, 코인베이스도 마찬가지죠. 장대 음봉의 중간선 정도를 올라갔다가 저항으로 맞고 내려오는 모습. 이렇게 올라가서 장대 양봉으로 안착하면은 추가 상승인데 여기 위로 못 올라가서 끝나면은 계속적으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기준범위 기법 하락 모습이죠. 비트코인마저도 현재 지금 장대 음봉이 출현을 했죠. 일봉상으로 조금 좋지 않은 캔들이 발생돼서 이 정도까지 좀 하락 정도를 좀 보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하고 코인베이스 보고서 약간 비트코인도 약간 조정이나 횡보를 보일 것 같다 말씀을 제가 드렸을 겁니다. 또 추가 많이 하락했을 때 조금씩 뭐 매수할 분들은 그때 사면 되지, 어제나 좀 높았을 때 굳이 미리 매수하는 건 좋지 않죠. 자, 1시간 봉 보셔도 추가적으로 내려오가는 모습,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자, 주봉상으로 지금 적삼봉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죠. 적삼봉 다음에는 제가 웬만하면 약간 하락이나 횡보 정도로 좀 한 1, 2주 뭐 그 정도 가능성이 있죠. 장대음봉의 중간선에 현재 딱 지지받고 있는데 이렇게 버티면서 올라갈지, 요거까지 좀 잡아먹으면서 추가로 하락할지 주봉상으로 요번 주까지 요 주봉 캔들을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해 볼게요. 자, 미국 증시는 현재 계속적으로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들이 보이긴 합니다. 하지만 다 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중소형주 장세예요. 빅테크 종목들은 대부분 다 비실비실하게 그런 느낌이 있고요. 근데 과연 이런 장세가 계속 진행될 것인가? 당분간은 요번 달까지라도 지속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12월 달 들어갔을 때 이제 빅테크 쪽으로 약간 매기가 쏠릴 수도 있겠지만 당분간 한 일주일이라도 계속적으로 비트코인 저가 매수세 ETF 종목과 또는 개별주에서 약간 시세가 조금 나올 가능성. 그렇다고 뭐 지금 거기 들어가서 끝물에 참여해서 그걸 먹겠다고 들어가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중소형주도 약간 선별하면서 진행해야 될 것 같다. 저는 테슬라로 한 330 부근 가까이 왔을 때 소량 분할 매수 정도는 좀 계획하고 있고요. 아직 단기 계좌가 전량 다 매도했기 때문에 단기 계좌를 좀 다시 추가 매수 생각이 있습니다. 자, 엔비디아도 130달러 부근까지 왔을 때는 분할 매수 생각이 좀 있고요. 자, 130 부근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공매도 빠르게 보시고 가실게요. 테슬라 공매도는 60, 조금 많아졌고요. 자, 반도체 공매도는 50대, 뭐 많진 않죠. 자, QQQ 공매도도 그렇게 뭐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러셀 2000 공매도도 좀 적은 편이죠. 40대. 자, 다우의 공매도는 35, 상당히 적어졌고요. 엔비디아 공매도 상당히 적죠. 41. 자, 공포 탐욕 지수는 현재 탐욕입니다. 상당히 높죠. 자, 서학개미 순매수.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종목의 전체적인 비중이 좀 많아졌습니다. 자, 2배도 보이고 상당히 많죠. 자, 반도체 숏베팅이 조금 들어온 모습도 좀 있습니다. 자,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좋아요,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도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